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네, 아르헨티나의 형사 콜롬보입니다. 네, 지금 5일 만에 <laughs> 네, 다시 사냥터에 와 있는데요. 네, 지난번에 3박 4일을 잠복했지만 네, 멧돼지를 구경도 못했습니다. 물론 옥수수밭에 들어온 거는 느꼈는데 멧돼지가 눈에 보이지 않는 바람에 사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현지인 농장 친구에 다시 와 있는데요. 여기는 그 농장 입구에 있는 옥수수밭입니다. 네, 여기는 작년? 네, 재작년에 이어 처음 오는 곳인데, 네, 바로 네, 앞에 보는 것처럼 산이 바짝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저쪽 그 서쪽에서 다가오는 멧돼지들이 이쪽 산을 경계로 이 옥수수밭으로 넘어가리라 생각해서 지금 와서 보고 있는 중입니다. 다행히 여기까지, 여기는 여기 끝까지 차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저기 그 농장 관리인이 사는 집은 집 앞에도 그 옥수수밭이 있는데 거기는 지금 뭐 차를 들어갈 수가 없어 가지고 제 철제 아포스타데로를 설치하는데 <laughs> 좀 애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를 한번 와서 좀 보고, 네, 여기 상황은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장소에 지금 바로 왼쪽에 그 10,000헥타 가량 되는 그 이 장소에서 이곳에서 유명한 큰 그 농장이 있는데, 대부분 거기서 멧돼지들이 잠을 자고 먹이질을 하러 이제 오른쪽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좋은 그 옥수수밭이 있음에도 멧돼지 흔적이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laughs> 그 뭐라 그럴까, 나무 자른 사람들 있죠. 네, 여기서는 그 아체로라고 그러는데, 이 아체로들이 그 지금 나무를 잘라 가지고 그 불태운 자국이 보입니다. 네, 여기도 보고 있고 저기서부터 쭉 있죠. 네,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네, 지금 이 농장 전체를 지금 한 달 보름가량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걸 하는 이유는 이제 화재가 났을 때, 이 농장 안으로 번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잘라주곤 하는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 자연 그 환경에 굉장히 예민한 멧돼지들이 여기를 올 리가 없죠. 이제야 여기에 멧돼지가 없는 이유를 지금 알게 됐습니다. 네, 지금 옥수수 밭 한가운데 들어와 있는데, 지금 멧돼지가 다니긴 했어요. 근데 발이 싱싱하지 않은 발입니다. 일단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발자국이 지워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옥수수 안에 들어와서 발자국을 확인해 보고 있는데, 네, 옥수수는 제법 많이 열리긴 했지만, 워낙 이 아체로들의 움직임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여기는 좀 시간이 지나야 되겠습니다. 이제 아체로들이 이제 일을 모두 끝났다고 하니까 이제 조만간 철수를 할 것이고, 철수를 하고 이제 여기가 다시 조용하고 이제 왕래가 없어지면은 다시 그 멧돼지들이 이쪽을 방문해서 옥수수를 따먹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기도 옥수수가 제법 많이 열었어요. 안 연 건 아닙니다. 지금 한 보름이나 한 달 정도면은 수확도 가능할 상태입니다. 근데 확실히 여기는 비가 많이 안 내려가지고 옥수수 키들이 많이 안 컸어요. 네. 제가 예전에 여기 옥수수 밭이 있을 때, 저기 보이는 이 나무 있죠? 네. 거기서 전복을 했었습니다. 원래 그 저 나무가 굉장히 울창했는데 저렇게 된 것은 거의 대부분 제가 잘라버리기 때문이죠. <laughs> 네.
옥수밭 한가운데 있는 그 물 먹는 장소에 와 있는데요. 네, 여기까지 오면서 바닥을 확인해 봤는데 전혀 멧돼지 발자국이 없습니다. 네, 지난주만 해도 여기 사방이 그 멧돼지 발자국이었는데 어제 비가 왔는지 다 지워졌어요. 네. 그러니까 네, 지금 뭐 바람까지 지금 북동풍이 세게 부는 상황이라 예, 몇 발을 지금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여기는 뭐 포기를 해야겠는데, 농장 관리인의 말에 의하면은 저기 북쪽에 있는 그 물 먹는, 소가 물 먹는 장소 그 라베비다에 멧돼지들이 내려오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난주하고는 뭐 상황이 완전히 변했네요 또. 네. 네. 네, 지금 물탱크, 북쪽에 있는 물탱크를 확인해 보러 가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비가 와서요. 그래서 지금 발자국이 거의 다 지워졌습니다. 네, 여기는 뭐 일단 예, 확인해 보러 왔는데, 네, 이 술주방이 그렇게 여러 군데 나 있지만 멧돼지가 들어오는 길은 한 길이에요. 그러니까 한쪽에서 들어왔다가 한쪽으로 나갑니다. 예, 이게 바닥에 뭐 발자국이 보이긴 하는데, 네, 이게, 네, 여기, 아, 여기 보이는군요. 네, 크진 않지만, 네, 멧돼지가 들어온 자국이 보입니다. 네, 최근 거네요. 어젯밤 같습니다. 아, 네, 발 사이즈는 뭐 큰 건 아니고, 저기로 들어왔군요.
네, 멧돼지가 물을 먹으러 오긴 했는데, 예, 단 한 마리만 들어왔어요. 살짝 들어온 자국이 이제, 예, 좀 많으면, 네, 가능성이 높아지겠지만 지금 단 한 마리를 노리고, 예, 잠복을 해야 하는 상황이네요. 네, 여기도 네, 저쪽은, 예, 저쪽에 트랙터가 왔다 갔다 했는데, 네, 지금 이 농장에는 이쪽은 소를 다 딴 쪽으로 이동시킨 모양입니다. 네, 소가 그래서 없죠. 네. 네. <laughs> 네, 농장 관리인이 밤마다 여기서 잠복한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네, 여기 플라스틱 빈통을 갖다 놓고 의자 대용으로 와서 이렇게 앉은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어제 여기 비 왔어요. 예, 현재 멧돼지가 다닌 그 길이 완전히 지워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네, 여기서 예, 담배도 피고, 네, 휴지도 여기 이렇게 버려놓고, 네. 근데 이렇게 삐소에서 잠복하게 되면은, 삐소, 그러니까 바닥에서 잠복하게 되면은, 예, 멧돼지한테 발각될 확률이 너무 많습니다. 예, 왜냐면은 <laughs> 이 후각이 좋아가지고, 네, 여지없이 발각이 되죠. 한번 저 앞에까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황이 어떤지. 네, 여기가 좋습니다. 어제, 예, 비가 온 가운데, 예, 발자국을 하나도 확인을 못했는데 유일하게 발자국을 발견했어요. 네. 장비를 가지고 오려면은 고생 꽤나 하게 생겼습니다, 지금. 네. 이제 얼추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예, 지금 서쪽으로 지금 태양이 지고 있고요.
네, 오늘 잠복할 곳은 여기입니다. 아, 이거 가져오느라고 아주 욕먹으세요. 얼마나 힘들던지. 네, 하여간 뭐 열심히 노력을 했으니까 결과가 좋기를 바랄 뿐입니다. 네, 왼쪽에서 다가오는 멧돼지, 네, 그리고 네, 오른쪽에서 다가오는 멧돼지가 오늘의 목표입니다. 예, 바람은 지금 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예, 동풍이 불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힘들어. 네, 네, 지금 아포스타대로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네, 네, 배낭이나 뭐 기타 개인 그 물력이 있고요. 네, 지금 다 나무에다 주렁주렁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지상에 같은 높이에 있을 경우에 네, 멧돼지한테 발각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 주렁주렁 매달아놨습니다. 네, 높이는 그렇지 그렇게 높지 않고요. 예, 높게 설치하지는 않은 이유는 이제 나무가 이렇게 가지를 길게 뻗었기 때문에 예, 더 높이 설치하면은 이 나무가 상당히 그 성가스럽게 하겠죠. 네, 그래서 한 2m, 한 2m 50 정도 높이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서쪽으로 해가 멋있게 넘어가고 있는데요. 네, 이 광활한 그 옥수수밭에서 옥수수밭에 어느 쪽에서 멧돼지가 <laughs> 예, 들어오고 나갈지는 네, 아무도 모릅니다. 멧돼지만 알죠. 네.